혼자 가는 길이 더 쉽고 빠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혼자 빨리 가기보다는 함께 멀리 가겠습니다. 나눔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 그래서 행복한 울진군 종합자원봉사센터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는 만큼이 아닌 배운 만큼 다른 이들을 위해 봉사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을 통해 자원봉사자를 양성합니다. 특별한 일이 아니라 나눔이 일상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사람들이 나눔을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 더 좋은 프로그램을 개발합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소소한 것에서 느끼는 행복, 작은 즐거움이 주는 가치를 키워갑니다. 여러분이 계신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는 행복. 가족과 어우러져 함께하는 행복. 누군가의 문제가 아닌 우리의 문제로 함께 행복한 울진을 만들어갑니다. 막막한 순간, 절실한 순간, 손을 내밀어 드리겠습니다. 따뜻한 밥 한 끼의 위로와
고맙지. 그다 더 고마운 어디 있노? 노인, 세월이 저거 노인들 요새 잘 먹고 살.
자식 같은 섬김의 마음으로.
고맙죠. 딸 같고 며느리 같고 고맙죠.
친절이라고 생각합니다. 행복이다.
소명이다.
자원봉사를 함으로써 같이 웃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요. 네, 그래서 행복합니다.
함께라면 언제나 즐겁고 어떤 일이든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여럿이 함께 안녕한 여기는 친절 울진입니다.